오랜만에 모두 모인 것 같네요.
어때? 뭐 좀 알아낸 건 있어?
네. 그녀는 골든우드에 많은 것들을 숨기고 있었어요. 저희가 예측했던 것들도 있지만 예상 밖의 정보도 있었죠.
예측했던 것이라면 그녀가 밤의 열매로 귀족을 이용하고 있다는 거군요. 밤의 열매를 은폐하고 유통하기 좋은 곳이 그 장소밖에 없었으니까요.
예상 밖의 정보는 어떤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양의 넥타르를 흘려보내고 있어요. 그것도 왕궁으로요.
게다가 그녀가 계획을 실행한 시점이 골든우드 사건이 있던 날과 거의 흡사해. 아마 월영교와 손을 잡아서 이런 내용까지 모두 준비해뒀던 거겠지.
맞아요. 골든우드 사건은 사실상 마녀와 킬리아가 꾸민 자작극에 가까웠어요. 심지어 파로스와 기사단의 눈을 피해가며 행할 정도로 치밀했죠.
이 정도 증거면 그녀도 도망칠 수 없겠지. 움직일 명분은 충분해.
하지만 여전히 시간이 촉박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현재 킬리아의 동세를 여전히 알 수 없다는 게 마음에 걸립니다. 소문이 사실이라면 마녀와 킬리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 수도 있겠죠.
또 다른 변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말이군. 서둘러야겠네. 하지만 그 전에 자네는 어떻게 할 건가? 아직도 우리와 함께할 마음이 있는 건가? <laughs> 진심인 것 같군, 친구. 난 항상 자네의 그런 눈빛이 마음에 드네.
억지로 의리를 지킬 필요는 없어. 이건 목숨이 달린 문제니까.
다음 계획은 뭐지? 한시라도 빨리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에게도 공유해주면 움직이기 훨씬 수월할 거야.
일전에도 말했지만 킬리아와 마녀가 왕성 지하에서 일을 꾸미고 있는 거라면 왕가가 남긴 비밀 지하 통로를 이용하는 게 빠를 거예요.
생각해보니 킬리아가 우리를 의심해서 곳곳에 병사를 깔아뒀잖아. 경비가 삼엄하면 우리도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게 좋을 텐데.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는 조력자가 더 필요합니다.
당신과 베아트리스가 움직이며 만난 인연들이 있었잖아. 그 연을 이용해서 조력을 구하려고 생각하고 있어. 얼마나 많은 인원이 도와줄지 모르겠지만 시도해서 나쁠 건 없겠지.
그래서 우리는 내일 움직이게 될 것 같네. 어쩌면 오늘이 평온하게 보내는 마지막 하루일지도 모르지. 만반의 준비를 해두게나.
고생하셨으니 잠시 안정을 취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쉬고 계시면 저희가 나머지 일을 마무리해 두겠습니다.
아니면 화려하게 술이라도 한잔 하던지. 인생의 마지막에서야 먹는 술은 어떤 느낌이려나?
저는 이들과 함께 일을 마무리할게요. 이런 일까지 맡기긴 미안하니 당신은 푹 쉬고 계세요. 그런데 잠시 밤에 시간 괜찮을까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요. 일이 늦게 끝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럼 밤에 만나요. 그 전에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해주세요.
네가 화내는 건 이해하지만 너무 기어오르지는 마. <laughs> 슬슬 짜증나려고 하거든.
그래서 대체 왜 저를 데리고 온 거죠?
그 전에 너 뭔가 숨기는 거 없어?
그게 무슨 말이죠?
대본에 없던 조연이 왔잖아.
루카스, 네가 왜 여기?
어디서 더러운 마녀가 어머니께 손을 대는 것이냐?
루카스, 여긴 위험하다. 어서!
내 무대에서 내려가 줄래? 아직 절망하긴 일러. 더 재밌는 부분들이 정말 많거든.
정말 나는 괜히 사이에 끼어서 고생이라니까. 애타게 기다리던 사람이 아니라서 애가 타는 모양이야. 그 아이는 할 일이 있어서 성벽 위로 올라갔어.
잠시 기다려달라고 전해달라고 하더라고. 어쩌면 성벽으로 와달라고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닐까? 베아트리스도 참 능구렁이란 말이야. 글쎄, 여자의 직감으로는 베아트리스는 죽은 누스카를 기리기 위해서 성벽으로 갔을 거야. 파셀 왕가에는 누스카를 위해 하늘에 등을 띄우는 풍습이 있거든. 그게 하늘의 존재와 대화하는 수단이었다고 했던 것 같아. 아마 그 아이는 내일이 오기 전에 한 번이라도 꼭 등을 띄우고 싶은 거겠지. 넌 아직도 그 아이를 그렇게 모르는구나. 여기서 기다리지 말고 직접 찾아가 보는 건 어때? 가서 진지하게 이야기도 들어주고 위로도 좀 해줘. 의연해 보이지만 그 아이도 아직 어리광 부리고 싶을 나이니까.
오셨어요? 별을 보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듣고 계실까 해서요. 분명 듣고 계시겠죠? 저 꼭 해낼 거예요. 그러니 저를 믿어주세요. 정말 고마워요. 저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정말 와주었군. 함께 해줘서 고맙네. 도망쳐도 원망하진 않았을 텐데. 이 일이 끝나면 반드시 자네의 용기에 대해 보상하겠네.
그나저나 둘은 좋은 밤 보냈는지 모르겠네.
아침부터 무슨 농담하는 건가, 사샤?
글쎄, 그건 저 둘에게 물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사샤, 이제 당신의 쓸데없는 농담을 받아줄 시간이 없습니다.
음, 뭐지? 자네 베아트리스님이랑 밤에 대체 뭘... 생각해보니 밤에 베아트리스님이...
그저 누스카의 안식을 빌어주려고 함께 갔던 거예요.
어?
이야기가 다른 길로 샜네요. 어서 본론으로 돌아가죠. 혹시 어제 일은 어떻게 됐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캄프 용병단은 예상한 대로 움직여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목표는 다르지만 같은 적을 두고 있다는 점이 크게 작용한 것 같더군요. 약속한 시간에 골든 우드로 고위 귀족과 킬리아의 측근들을 불러 의뢰에 대한 교섭을 핑계로 붙잡아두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전해달라고 부탁받았습니다. 자비 없이 베어라. 내가 그리 못한 것이 한이 되기 전에 라고 하더군요.
그분은 전선에 나오고 싶은 모양이군요.
이사니아와도 만나봤어. 아주 앙칼진 꼬마더라고. 너와 베아트리스의 이름을 대니 잘 대해줬지만 협조의 건에 대해서는 일단은 희망적인 것 같아. 빚진 게 있으니 협조하겠지만 알지? 나는 내 기분에 따라서 움직일 거야. 이렇게 전해달라 하더라.
그래? 걔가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럼 그 말조차 믿으면 안 되겠군. 그 여자를 아주 믿어서는 안 돼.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려보면.
제가 보기엔 이사니아님은 꼭 오실 거예요. 말만 그렇게 하시지 의외로 상냥한 구석이 있잖아요. 예쁨을 받으셨다고요? 제가 안 보는 사이에 그런 일이...
그럼 일단은 모두 우리의 협조 요청에 호의적이라는 거군. 아트니스는 무도회장에서 귀족들의 시선을 끌어주기로 했으니 이제 그 사람만 남은 건가?
네? 설마 그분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분은 이미 해야 할 일을 다 마치셨잖아요.
한번 몸을 담았으니 끝까지 함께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너도 알잖아. 그 사람이 좀 유별나야지.
그리고 베아트리스님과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laughs> 자네가 알면 상당히 많이 놀랄 걸세.
아, 당신도 아시는 분이에요. 저도 이 모습으로 만나 뵙는 건 오랜만이네요.
출발하기 전까지 시간이 있으니 한번 만나고 와. 그래도 인사는 제대로 해야지. 신세도 졌는데.
남은 얘기를 잘 마무리하십시오, 베아트리스님. 저희는 먼저 가서 시작할 준비를 해두겠습니다.
작전 개시까지 대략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 무리 없을 겁니다. 그럼 이만.
와, 비카루스님, 그리고 당신, 이게 다 얼마만입니까? 그리고 우리...
어...
아, <laughs> 오랜만입니다. 습관처럼 조수님이라고 부를 뻔했군요.
루생님, 말도 없이 사라져서 미안해요. 당신까지 여기에 휘말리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이미 충분히 신세를 졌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풍파와 함께 살아가는 탐정 아닙니까? 클라이막스에 탐정이 빠질 순 없죠. 안 그렇습니까? 이 귀하신 분들과 인연을 맺게 되어 찾아오게 된 거라고 할까요?
루생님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네요. 모든 것을 잃고 무너져 자신을 잃어가던 시절, 상담이라도 해볼까 싶어 들어가게 된 낡은 사무소에서 인연이 시작됐죠.
아, <laughs> 낡은 사무소라고 하니 마음이 아프군요. 지금은 페레우스 제일의 탐정 사무소인 루생앤 미스터리의 사무소인걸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땐 일이 너무 없어서 심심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병아리 탐정 인형에 이름을 붙여서 대화라도 해볼까 생각할 정도였죠.
루생님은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저를 끝까지 배려해주셨어요. 당신 같은 따뜻한 분이 있었기에 벨이라는 신분으로 지내면서 행복했어요.
<laughs> 낯간지러운 이야기는 그만하시죠, 왕녀님. 아직 저의 조수인 것처럼 말씀하시는군요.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 축하하기 위해 왔답니다. 이전보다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서요. 드디어 페레우스의 진정 봄이 오는 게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군요.
어... <laughs> 고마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감사 인사는 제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분을 위장한 왕녀를 조수로 두다니! 이미 제 인생의 가장 멋진 이야기가 완성됐습니다. 아마 페레우스에서 벌어진 모든 일을 통틀어 가장 멋지다고 해야겠죠?
그나저나 너는 진짜 왜 온 거야? 마냥 인사만 하러 온 것 같지는 않은데.
비카루스님, 역시 눈치가 빠르시군요. 유능한 제 조수 후보다운 면모입니다.
누, 누가 네 조수 후보라는 거야?
아시다시피 지금 페레우스는 킬리아와 루카스의 실종으로 어수선한 상태입니다. 경비도 강화되었고 사람들도 근거 없는 소문을 만들어내고 있죠. 최대한 몸을 숨기면서 움직이는 것이 좋을 겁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완벽한 페레우스의 탐정! 제가 있다면 그것도 아주 쉬운 일이죠.
<laughs> 이쯤 되면 다른 직업으로 괴도가 되는 것도 생각해봐야겠군요. 어쨌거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오게 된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이 아직 남아있을 것 같아서요.
루생님이 도와주신다면 든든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본부대로 하죠. 그럼 바로 출발할까요? 시간이 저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뭐 이번만큼은 좀 믿어볼까? 조심하면서 움직여보자고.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성 내부로 들어온 건.
<laughs> 긴장 푸세요. 산책 왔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긴장이 안 풀린다면 라로그 흉내라도 내드릴까요?
무슨 소리야? 크게도 이목을 끌게 생겼구만.
<laughs> 괜찮아요. 루생님 농담 덕분에 긴장이 좀 풀렸어요.
과연 농담이었을까?
자, 여기까지 왔으면 제 역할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제 탐정소 비밀의 뒷문을 따라서 건물 사이를 지나다 보면 작은 집이 보일 겁니다. 그곳의 뒷문을 따라 움직이면 지하수로로 향하는 길목으로 이어지죠. 일전의 의뢰로 알게 된 저만의 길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제 작별이군요, 루생님.
<laughs> 작별이라뇨. 그런 매정한 말보다는 잠깐 떨어져 지내는 거라고 하죠.
이제 와서 말하지만 네가 좀 이상하긴 해도 그래도 꽤 좋은 놈이었어. 약속하지. 이 일만 끝나면 보상금을 더 후하게 쳐서 주겠다고. 처음에는 사기꾼인 줄 알았다고. 그래서 반만 줬어. 나머지도 꼭 줄 거야.
그럼 저희는 가볼게요. 그리고 정말 고마웠어요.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 부디 라피아 여신님의 가호가 있기를.
어, 가기 전에 이전부터 루생님을 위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어요.
귀하신 분이 저 같은 사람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뇨. 어떤 겁니까?
루생님은 투자에 소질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 부디 다른 걸 알아보세요. 이건 베아트리스가 아닌 벨로 드리는 마지막 잔소리예요.
이별보다 더 가슴 아픈 말이군요.
공감이야. 제발 내가 준 돈으로 투자는 하지 말라고.
<laughs> 모두 피와 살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명심하겠습니다.
어쩐지 미덥지 않은걸.
오셨군요.
네. 이 겨울을 끝내러 왔습니다.
책임질 수 있으십니까? 이건 저의 마지막 임무이기도 합니다.
네. 더는 피하지 않겠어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역시 입구부터 넥타르 기운이 가득하군요.
여긴 골든우드 지하보다 넥타르의 농도가 더 짙은 것 같군. 서둘러야겠어. 더 심해지면 우리도 버티기 힘들 거야.
아마 다른 분들이 바깥에서 열심히 노력해주시고 계신 덕분이겠죠. 이사니아 서클에 캄프 용병단까지 가세했으니 그쪽으로 전력이 분산됐을 거예요.
얼떨결에 여태 만나온 모두의 도움을 받게 되었군.
맞아요. 저희를 도우며 그분들도 큰 희생을 치르게 되겠죠. 그 희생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돼요. 어서 나아가죠.
생각보다 규모가 크군.
네. 많은 인원을 수용하려고 만들었던 곳일 거예요. 그런데 킬리아와 마녀는 이곳마저 더럽히려고 하는군요. 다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장치를 작동시켜야 해요. 장치까지 가는데 필요한 열쇠는 병사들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끔찍한 짓을. 타이게타. 이제 철창을 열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지휘하겠다. 우린 승리할 테니까.
멋진 댄스를 보여줄게. 퇴장해 주시겠어요?
쟤도 배가 고플까?
내가 지휘하겠다. 적들에게 우리의 실력을 보여라!
품격이란 이런 거야. 화염의 춤을 보여줄.
오늘의 에피타이저는 행복해져라!
새 전략을 준비하지. 무방비하군. 내 지시에 따르도록. 적들에게 우리의 실력을 보여라!
뭐?
널 위한 거야.
내가 지휘하겠다. 적들에게 우리의 실력을 보여라!
품격이란 이런 거야. 화려하게 타올라라.
쟤도 배가 고플까? 행복해져라!
내가 지휘하겠다. 무방비하군.
그냥 다 쓸어버릴.
화려하게 타올라라.
음, 이런 장치가 다 있군. 갑자기 다리가 내려오다니.
선조들은 여러 상황을 상정하여 이곳을 만들었다고 해요. 예전에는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더 많은 장치가 있었다고 하더군요. 나름 신성한 의미가 있는 장소였는데 마녀가 이런 식으로 잠식하다니.
어디까지 내려간 거지? 확실히 불안한 느낌이 드는군.
어쩌면 루카스와 킬리아는 마녀와 함께 있는 걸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들이 함께 있다면 어쩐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맞아. 타이게타가 그 둘을 정상적으로 대할 리가 없어. 일단 더 조사해보자. 느낌이 영 좋지 않지만. 킬리아와 마녀 사이에 무슨 일이 생겼다면 끝이 좋지 않을 거야.
불화가 일어났다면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어쩌면 킬리아와 루카스는